요한복음에는요, 특이하게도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하신 행적을 다 기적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미라클, 뭐 이렇게 삶에서 일어나는 신기한 일, 상식과 과학을 뛰어넘는 일, 그게 기적이죠. 자, 그런데 요한복음은 특이하게 표적이란 말을 썼습니다. 세메이온이라는 다른 말이에요. 여러분, 이건 무슨 뜻일까요? 왜 요한은 특별히 그 말을 사용해서 첫 번째 기적을 설명했을까요? 여러분, 이 표적이라는 말의 의미 속에는 또 다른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의 기적은요, 그냥 해리포터가 하는 어떤 신기한 마법이나 돌발적인 사건이 아니고요, 성경을 통해서 예언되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나타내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라는 뜻이 표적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기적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표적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이 표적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요한복음 이 장에서 봤지만 지금 우리 시대에는 이 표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주님의 표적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기적이 나타나야, 나타나야 될 곳이 어디일까요? 교회죠. 그리스도인의 삶 아닙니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표적이 있습니까? 주님의 이 놀라운 표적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들은요, 규정과 형식에 치우쳐 있습니다. 오늘 우리 기독교회는요, 복음이 빈약합니다. 건물과 수준은 올라갔지만 교회의 복음은 사라져 버렸어요. 각종 규칙과 전통, 마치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있었던 빈 항아리처럼 그 유대인의 결례에 따라서 놓은 항아리잖아요. 유대인의 율법입니다. 껍데기만 있어요. 빈 항아리만 가득합니다. 기쁨과 축복의 포도주는 비어있고 빈 지식만 넘쳐납니다. 아는 건 많아요. 그런데 정작 채워져야 될 축복과 기쁨의 포도주는 없어요. 여러분, 이제 이 교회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에게 우리의 희락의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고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주셔야 될 포도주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축복의 포도주, 생명의 포도주, 능력의 포도주가 교회 안에 다 바닥났음을 주님께 고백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삶이 얼마나 오래, 오래되었든, 우리가 모태교인이든, 우리가 오래된 삼, 사 대째 재림신자 가정이든 간에 우리의 삶이 빈 항아리라면 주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비어 있어요. 고백해야 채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다른 그럴듯한 말로 우리의 빈 결핍을 감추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결핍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우리의 모습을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주님 저는 여전히 이기적입니다. 고백해야 돼요. 저는 여전히 다른 사람을 포용하지 못해요. 우리 반에 내가 싫어하는 다른 사람이 들어온 게 싫어요. 여러분, 비어있는 걸 고백하십시오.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아닙니다. 저는 영생도 능력도 다 사랑도 다 바닥났습니다. 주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우리는 세상을 정죄하지만 정작 우리는 텅 빈 항아리 같아요. 오늘 교회에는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고 기다리는 영성이 사라졌습니다. 편의점 자판기처럼 거래하듯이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과 마치 인스턴트 신앙을 하는 것 같아요. 주고받는. 여러분, 이런 모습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기다림이 필요해요. 기도하는 것 기다림입니까? 기다림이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기다림의 모습이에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답을 기다리는 거예요. 세상의 약자들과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거 왜 하는 거예요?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이에요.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 속에 그분을 찾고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약자들과 사람들을 돕는, 그게 기다리는 사람의 진정한 모습이에요. 만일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재림신자로서 우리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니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기다림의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 장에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표적은요, 놀라운 사실이 감춰져 있습니다. 시대소망에는 그 사실을 이렇게 말합니다. 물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타내는 침례를, 포도주는 세상의 죄를 위하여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한다. 주님께서 그분의 첫 기적을 통해서 교회의 결핍과 우리의 결핍이 무엇으로 채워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